안녕하세요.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이제는 방학도 다 했지요. 짧지만 즐거운 방학생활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첫 예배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지난 한 학기 동안 또 지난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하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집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학생들, 하나님께서 예배를 정-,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학생들도 정성껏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올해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어린 학생이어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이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지금도 학생, 어린 학생이지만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고 장래에 여러분들이 어른이 된 다음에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잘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주제에 대한 여름 성경 학교인데, 먼저 어, 이 주제 찬양을 가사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잘 들었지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대해서 간단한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코로나십구 관계로 전에처럼 게임도 하고 율동도 하면서 재미있게 하지는 못하고 팔월 매주 일요일, 이번 주 구일, 또 다음 주 십육일, 그 다음 주 이십삼일, 삼십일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아홉 시 사십 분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처럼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경우에도 매주 정답을 보내주면 정답을 보낸 점수 한 번에 이십 점, 또 그리고 퀴즈 맞춘 점수 문제당 일 점 해가지고 그것을 합쳐서 어, 교회 나올 때 점수에 따라 좋은 상품을 줄 겁니다. 예, 그동안 정답 보낸 것보다도 문제도 많고 하기 때문에 더 좋은 상품을 줄 테니까 어, 네 번 꼭 빠지지 말고 열심히 정성껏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과의 제목은 나는 아주 특별해요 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먼저 나무 보고 숲숲숲이라는 퀴즈를 하겠습니다. 나무를 보고 숲을 맞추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물의 일부를 보고 그 사물이 무엇인지를 맞추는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사물의 일부에 대한 사진을 다섯 가지를 보여줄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인지 답을 맞추는 것인데 그 답을 나중에 정답 보낼 때 같이 보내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또 세 번째 그림, 네 번째 그림, 다섯 번째 그림. 이게 똑같은 사물의 겉과 또 속을 일부를 찍은 사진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습니다. 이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을 나중에 보내면 되는데 힌트를 드리면 과일입니다. 이것은 과일, 과일 중에 하나예요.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그림, 또 두 번째 그림, 뻘그스름한 건데 세 번째 그림, 이건 표면 같네요. 자, 네 번째 그림, 마지막 다섯 번째가 큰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그림입니다.
에, 힌트를 드리면 롯데리아 같은 그런, 에, 그런 데 가서 어린이들이 먹을 수 있고 좋아하는 거예요. 세자입니다. 세자. 다음 마지막 문제. 예, 첫 번째 그림, 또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 네 번째 그림. 이것도 다섯 번째 그림이 많이 힌트가 될 것 같네요. 자, 다섯 번째 그림. 이것에 대한 힌트는 바다에 사는 생선이라고 할까, 바다에 사는 겁니다. 하여간 움직이는 거예요. 자, 이상으로 세 가지 문제를 살펴봤는데 사물의 일부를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맞추는 것이 쉽지 않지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보이는 외모나 또 이런 것을 보고 그 사람을 다 알 수가 없지요. 다음에는 여기 오백 원짜리 동전이 있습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을 가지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맛있는 과자나 아니면 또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수 있겠지요, 여름에. 그런데 똑같은 오백 원짜리라도 가치가 다 똑같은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화면에 있는 오백 원짜리는 몇 년에 발행한 거지요? 예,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한 거예요. 그런데 한국은행에서 오백 원짜리 동전을 발행을 할 때 매년 팔천만 개, 팔천만 개나 되는 많은 동전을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그것의 만분의 일인 팔천 개밖에 발행하지를 않았대요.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한 오백 원짜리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동전을 모으는, 돈을 주고 동전을 모으는 사람들은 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된 오백 원짜리 동전을 글쎄 백만 원에 에, 산다고 합니다. 오백 원에 이천 배나 되지요. 오백 원짜리 동전을 백만 원이나 주고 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앞으로 오백 원짜리, 지금도 혹시 이 주머니에 오백 원짜리가 있으면 한번 에, 찾아보세요. 오백 원짜리를 갖게 되면 그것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된 것인지 잘 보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된 것이면 예, 전도사님한테 와서 물어보고 어, 어디 가서 비싸게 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은 오백 원짜리 동전이라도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행된 동전은 특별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것 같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왜 우리가 특별한 사람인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그에 앞서서 일과의 제목은 왼쪽 위에 있는 것처럼 나는 아주 특별해요 이고, 일과에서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라 입니다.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라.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라. 이와 관련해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해방되어서 애굽에서 나온 지 삼 개월 만에 시내산 앞에 있는 시내 광야에 그림처럼 거기에 도착해서 장막을 쳤어요. 그런데 시내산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이곳으로 인도하여 예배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내산에 도착을 하자 모세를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고 독수리가 날개로 업은 것 같이 인도한 이 일을 기억하라.
이것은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게 첫 번째 그림처럼 고된 노동, 힘든 일을 하루 종일 하던 곳에서 해방, 해방시켜 주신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는데 마지막으로 바로 왕의 장자로부터 큰아들로부터 가축의 모든 첫 것을 다 죽이는 장자의 재앙을 내리실 때도 이 두 번째 그림처럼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 큰아들들은 한 사람도 죽게 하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와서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반대로 애굽 군대는 홍해 바다에 빠져서 죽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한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 다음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과 내 언약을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에 대한 성경 말씀을 찾아보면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세상에 많고 많은 모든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이 되고 세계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것이지요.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과의 포인트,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왜 특별한 사람이냐 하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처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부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을 부르면서 어, 너는 내 것이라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부르셨기 때문에 에, 우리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근종이라고 어, 저의 이름을 부르면서 저를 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셨다는 거지요. 여러분이 이 교회에 나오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부모님이 믿기 때문에 그냥 함께 나오거나 또는 친척이 믿어서 친척의 권유로 또 친구가 권해서 교회가, 교회에 나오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 같지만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친척이나 친구를 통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또 어디를 보면 알 수 있냐 하면 조금 전에 앞에서 봤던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말씀과 똑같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것과 거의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도 한 거예요. 여기 너희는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여러분이나 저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한 사람임을 알아야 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라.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공부를 조금 못하고 운동을 조금 못하고 또 키가 작고 뭐 여러 가지 못하는 것이 있더라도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그런 하나님께서 택하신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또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알았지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배운 것에 대해 아홉 문제를 풀 거예요. 평소보다 여름 성경학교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맨 앞에 나무 보고 숲숲숲의 세 문제와 지금부터 어, 아홉 문제 이거에 대한 정답을 지금까지처럼 보내면 스티커 두 장과 다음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좋은 상품을 줄 텐데 문제수가 많기 때문에 또 여름 성경학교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금까지 정답을 보냈던 것에 대한 상품도 물론 좋은 상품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좋은 상품을 줄 테니까 문제가 많아도 열심히 끝까지 잘 풀고 정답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보내는 요령은 오늘 팔월 구일 중에 저에게 문자 메시지로 또 나무 보고 숲숲숲 일 번은 뭐, 이 번은 뭐, 삼 번은 뭐, 또 일과 퀴즈 일 번은 일, 이 번은 이, 삼 번은 일 해서 구 번까지 정답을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지도자로 부르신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번 모세, 이 번 다윗. 두 번째 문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어느 산 앞에 장막을 쳤나요? 일 번 감람산, 이 번 시내산. 삼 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오기 전 애굽 사람의 무엇으로 살았나요? 일 번 친구, 이 번 노예. 사 번 애굽의 열 가지 재앙 중 장자가 죽는 재앙이 내릴 때 이스라엘 백성은 문틀에 어린 무엇의 피를 발라서 장자가 죽지 않고 살았나요? 일 번 양, 이 번 소. 오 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갈 수 있도록 갈라지게 하신 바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일 번 홍해, 이 번 염해. 육 번 일과의 포인트 중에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내가 어떤 사람임을 알라. 일 번 특별한, 이 번 대단한. 칠 번 하나님이 하신 말씀 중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너희가 내 말과 내 언약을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고 무슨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일 번 대장, 이 번 제사장.
팔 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내가 너를 어떻게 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일 번 징계, 이 번 지명. 마지막 구 번 문제입니다. 일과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주관식입니다. 이것은 보기가 없이 주관식으로 맞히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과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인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자, 또 일과의 포인트 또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특별한 사람임을 알라 입니다. 자, 이제 일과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일과 주제에 대한 간단한 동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예, 잘 아시겠죠? 끝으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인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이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특별한 사람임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당당하게 예, 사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십구도 걸리지 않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도 속히 잠잠케 하여 주시며 방학생활도 재미있고 보람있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다음 주까지 또 건강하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름성경학교 첫 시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또 정성껏 잘 드렸나요? 예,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봐요. 안녕.